식품기능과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 건강보조식품 비교. 일. 식품기능. 일. 일 차 기능 생명 및 건강유지와 관련되는 영양기능. 이. 이 차 기능 맛, 냄새, 색 등의 감각적, 기호적 기능. 삼. 삼 차 기능 건강유지 및 증진에 도움이 되는 생체조절 기능 등. 이중 건강기능식품은 삼 차 기능에 초점을 맞춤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음. 이. 건강보조식품, 건강기능식품 비교. 일. 건강기능식품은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정 절차를 거쳐 만들어지는 제품으로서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문구 또는 인증마크가 있음. 이러한 점에서 건강식품, 자연식품, 천연식품과 같은 명칭은 건강기능식품과는 다름. 이 건강식품은 전통적으로 건강에 좋다고 여겨져 널리 섭취되어 온 식품으로 식약처의 과학적 검증 과정을 거친 제품이 아님. 면역력 관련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 마늘류나 감, 가시오가피, 당귀 등은 귀에 익숙한 건강식품이지 정부의 인정 과정을 통과한 건강기능식품이 아님. 삼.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비교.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은 의약품과 같이 질병의 직접적인 치료나 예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거나 생리기능 활성화를 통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것을 말함. 일. 의약품 특정 질병을 직접 치료, 예방하고 사람이나 동물의 질병을 진단, 치료, 경감, 처치하는 등 약리학적 영향을 줄 목적으로 함. 이. 건강기능식품 질병의 예방 및 치료 목적이 아닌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 원료나 성분을 이용하여 국민의 건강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함.